초음파 어, 장비 중에 HS 오십으로 알려져 있는 거치형 초음파 장비의 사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이 꺼진 상태의 초음파 장비는 전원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합니다. 초음파 장비가 전원 콘센트에 연결된 뒤로는 초음파 장비 본체의 뒷면에 달려있는 전원 스위치를 동작을 합니다. 이를 통해 본체 전원 공급을 하게 됩니다. 본체 전원 공급이 어, 세팅이 되면 판, 컨트롤 판넬 위에 있는 어, 전원 단자, 전원 스위치를 어, 켜서 초음파 기기를 동작시킵니다. 이때 초음파 동, 어, 장비의 동작 상태가 모니터로 표시됩니다. 먼저 초음파 장비는 초음파 영상 이미지를 출력하는 어, 대형 화면과 그 아래쪽에는 초음파 장비의 컨트롤 상태와 또 컨트롤 할 수 있는 터치패드 기능의 소형 모니터가 어, 붙어 있습니다. 아울러 컨트롤 보드에 해당하는 어, 메뉴에서는 어, 초음파 장비와 관련된 다양한 기능을 조절하는 예, 버튼들이 존재합니다. 이 버튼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보면 가장 중심이 되는 가운데 영역에 trackball 형태의 예, 마우스가 있습니다. 이는 마우스 기능을 활성화해 어, 화면상에서 특정 메뉴를 선택하는 기능인데요. 마우스를 마우스 상태를 켜기 위해서는 먼저 trackball 상단 왼쪽 위에 있는 인디케이터라는 화살표를 클릭을 해서 어, 화면상에 마우스 어, 화살표를 어, 어, 나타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trackball을 이동시키면서 원하는 기능 등에 대한 정보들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관련돼서 어, 클릭을 할 때는 엔터키 기능이 예, trackball의 오른쪽 하단에 예, 십자선으로 그려져 있는 예, 원 맨, 어, 버튼이 셋, 어, 그, 엔터의 세트 기능에 해당합니다. 한편 오른쪽의 예, 메뉴 중에서는 어, 화면을 일시 전, 정지시키는 프리즈 기능과 그 다음에 동영상이나 이미지 어, 파일을 저장하는 버튼들이 각각 해당 메뉴에 세팅되어 있습니다. 상단 쪽에서는 각각의 초음파의 모드를 조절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투디 모드가 우리가 알고 있는 black and white 구조로 초음파 영상을 만들게 되고요. C 버튼은 칼라 도플러를 사용할 때 활용되어집니다. 이 외에도 M 모드, 피더블유 모드 등 다양한 초음파 모드들은 존재하는데 이러한 사용들은 어, 해당 어, 기기의 매뉴얼을 참조하면 됩니다.
오른쪽에는 초음파 영상의 이미지의 어, 깊이 조, 깊이를 확, 깊이를 조절하는 depth 메뉴와 그 다음에 특정 깊이의 영상을 선명하게 만드는 포커스 기능 또는 어, 영상을 확대하는 줌 기능의 버튼들이 놓여 있습니다. 아울러 투디 모드나 칼라 도플러 모드에서 어, 버튼의 바깥쪽은 예, 어, 휠 형태로 이제 돌리는 기능이고, 이것은 초음파 영상의 어, 밝기를 조절하는 모습으로 주로 gain을 조절하게 됩니다. 화면에 보면 왼쪽 면에 지엔이라고 있는 gain에 대한 수치인데요. 어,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 이 다이얼의 돌림에 따라서 gain의 변화가 나타남을 관찰할 수 있고, 숫자가 올라갈수록 어, 화면은 밝아지고 숫자가 내려갈수록 화면은 어두워지는 형태로 여러분이 초음파 영상을 획득한 뒤에 어, 바람직한 밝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gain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오른쪽에 있는, 화면의 오른쪽에 있는 곳은 현재의 깊이에 대한 어, 값들을 보여주는 것으로 어, 각각의 단위는 어, 센치 단위로 일, 이, 삼이라고 해서 linear probe 상태에서 현재 삼 점 오 깊이의 초음파 영상을 관찰하는 것이죠. 만약 이 상태에서 depth 버튼을 조절하게 되면 depth 조절에 따라서 영상의 깊이, 어, 전체적인 깊이가 조절되고요. 아울러서 포커스 기능을 이용해서 현재 화살표가 일 센티미터 깊이를 선명하게 보겠다라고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상태를 버튼을 통해서 각각의 깊이를 선명하게 보고자 하는 깊이의 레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왼쪽의 버튼에서는 SonoVue라고 하는 기능은 현재 초음파 장비 내에 기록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열람할 수 있는 기능이 되고요. 이것들이 나갔을 때는 종료 버튼 또는 음, SonoVue 버튼을 다시 누를 때 원상태로 회복될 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초음파 장비에는 두 종류의 probe가 있습니다. Linear probe와 convex 어, probe입니다. 또한 각각의 초음파 어, probe에 어, 바르게 될 초음파 젤은 상단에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거치 형태로 이제 존재하고 있으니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초음파 영상을 획득하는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음파 영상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환자 정보를 입력해야 됩니다. 환자 정보 입력은 터치 스크린의 상단 왼쪽 위에 어, 증명사진 모양을 클릭을 할 경우 여러분이 새롭게 어, 피험자의 정보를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피험자 입력 정보는 크게 patient 아이디와 이름, 그리고 어, 성별과 생년월일 등 다양한 정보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오늘 입력하는 상황에서는 주로 patient 아이디와 이름을 중심으로 입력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patient 아이디는, 아이디는 당일에 어, 측정하는 날짜를 기반으로 아이디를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가급적 중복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고유 번호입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patient 아이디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를 누르고 patient 아이디를 오늘 날짜 기준으로 입력하고 혹시나 중복되는 경우가 있다면 예, 추가적인 기호를 추가합니다. 이를 통해서 엔터 마우스 트랙을 움직이 마우스 트랙을 움직이고 다음으로는 이름을 입력합니다. 처음에는 성, 다음에는 이름을 요약해서 넣어주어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입력이 되면 마우스를 이용해 오케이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현재 화면 안에는 음, 초음파 영상을 획득하기 위한 어, patient 아이디와 이름 정보가 상단에 어, 기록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현재 기록은 모두 이 아이디와 이 이름 정보 밑으로 디렉토리가 설정되면서 파일, 영상 파일, 이미지 파일이 저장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영상을 획득하겠습니다. 영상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linear 방식으로 획득하는 경우와 convex로 컴, 어, 이미지를 획득하는 과정을 구분하겠습니다. 먼저 인체 피부를 염두에 둔 어, 모, 모형을 기준으로 linear probe에서 초음파 영상을 획득해 보겠습니다. probe를 어, 선택한 뒤에 초음파 젤을 어, 적절한 양을 바른 뒤에 관찰하려고 하는 피부 위에 probe를 어, 거치합니다. 거치한 상태에서 여러분은 영상의 모습을 관찰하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영상을 관찰하는 과정에서 gain을 통해서 영상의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깊이를 조절함으로써 깊이 조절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깊이가, 깊이와 영상 이미지가 획득되었다고 어, 고려될 때 freeze 버튼을 통해서 영상을 일시적으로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어, 최적의 영상을 어, freeze한 상태에서 적절하게 여러분이 이미지가 확인이 된다면 다음으로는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저장 버튼을 통해 이미지는 자동으로 오른쪽에 썸네일 형태로 리스트화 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이미지들을 저장하게 되고요. 만약에 다시 영상을 관찰해야 될 때는 freeze 기능을 다시 클릭을 해서 동영, 영상을 다시 실시간 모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convex로 이미지를 획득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probe를 convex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요. 어, 터치패드 안에서 어, probe 형태의 어, 아이콘을 클릭을 할 경우 probe를 선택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현재는 linear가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위에 convex를 클릭을 해서 활성화한 뒤에 목적은 어떠한 진료 영역에서 어, 확인할 것인지와 함께 어느 부위를 중심으로 관찰할 건지를 선택하게 되면 probe가 자동적으로 해당 이미지로 어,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이때 다시 convex probe를 선택한 뒤에 초음파 젤을 도포한 뒤에 관찰하고자 하는 피부 영역에서 초음파 probe를 거치한 이후에 영상을 관찰합니다. 이때 자세히 보면 오른쪽에 어, depth의 깊이가 현재 십오 센티미터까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모형에서는 십오 센티미터가 되지 않죠. 이럴 때는 depth를 조정해서 적절한 어, 깊이를 선택하게 됩니다. 대략 예, 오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를 선택하고 영상을 만들며 영상이, 어, 영상의 gain이 낮은 경우에는 gain을 올려주게 됩니다. 올려준 상태에서 적절한 영상이라 생각이 될 경우 다시 freeze 버튼을 클릭을 하고 freeze 버튼 이후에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어, 썸네일 방식으로 저장 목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동영상을 어, 저장한 뒤에 어, 여러분은 이 저장된 이미지들을 유에스비 메모리나 다른 방식으로 어, 어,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이때 해야 될 방법은 SonoVue를 클릭을 하게 되고 SonoVue 클릭을 통해서 현재 관찰되고 있는 patient 아이디와 patient 아이디 아래 어, 저장되어 있는 날짜별 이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때 이미지가 모두 저장을 하고 싶다고 하면 Select All을 터치패드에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터치패드 이후에 Export를 누르면 저장이 됨, 저장을 할 매체가 나옵니다. 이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유에스비 드라이버를 어, 활용해서 어, 컨트롤 보드 위에 있는 유에스비 단자에 어, 삽입을 합니다.
삽입을 할 경우 인식과 함께 관찰할, 어, 저장할 USB 드라이버 목, 목록이 뜹니다. 영어로 돼 있을 경우에는 잘 보이고요. 한글로 드라이버 이름이 걸려 있을 때는 이렇게 이상한 기호가 뜨는 것이죠. 여기에 클릭을 하고 export를 화살표를 이동해서 클릭을 할 경우 해당 저장 영상이 유에스비로 저장이 완료됩니다. 저장이 완료된 뒤에 예, SonoVue를 다시 클릭을 해서 예, 관찰 모드로 바꾼 뒤에 다시 또 이어서 관찰할 수도 있고요. 현 상태가 모두 종료가 되었다고 생각될 때는 현 상태에서는 기기를 종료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원 버튼을 간단하게 다시 클릭을 할 경우 어, 초음파 장비의 전원과 그 다음에 어, 동작을 멈출 수 있습니다.